2026학년도 서울대학교 수시 모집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이 복잡한 입시 요강 때문에 머리 아프셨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서울대 합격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 바로 서울대학교죠. 그 이름값만큼이나 합격의 문턱이 높고 또 그 과정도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펼쳐드릴 이 지도를 따라오시면 그 길이 누구보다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갈 로드맵입니다. 먼저 핵심 가이드로 큰 그림부터 잡고요. 이어서 지역균형, 일반, 기회균형이라는 세 가지 길을 하나하나 자세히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될 체크리스트랑 여러분 자신에게 딱 맞는 합격 전략까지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어떤 일이든 시작은 전체적인 판을 읽는 것부터 아니겠어요? 2026학년도 서울대 수시라는 큰 숲을 먼저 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전체 파이 크기부터 알아야겠죠? 2026학년도 서울대 수시 모집에서 뽑는 총 인원은 바로 2203명입니다. 네, 이 숫자가 바로 여러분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의 총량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2203명의 기회가 어떻게 나뉘어 있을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일반 전형이 무려 1515명이에요. 나머지 두 전형을 합친 것보다도 압도적으로 많죠? 말 그대로 서울대로 들어가는 가장 넓은 문에 바로 이 일반 전형이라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은 달력에 꼭 표시해 두셔야 합니다. 올해 9월에 원서 접수를 시작해서 11월에 수능 보고 12월에 합격자 발표가 나죠. 그리고 최종 등록은 내년 2월, 거의 6개월에 걸친 긴 여정이니까요. 지금부터 전략적으로 시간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길은 아무나 갈 수 없어요. 각 고등학교의 정말 최상위권 학생들, 바로 학교장 추천을 받은 학생들만을 위한 길, 지역균형 전형입니다. 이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희소성입니다. 왜냐하면 한 학교에서 딱 2명만 받을 수 있는 학교장 추천서가 있어야만 지원 자격이 생기거든요. 사실상 전교 1, 2등을 위한 전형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평가는 총 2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에서 오직 서류만으로 정원의 3배수를 거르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을 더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이걸 보면 서류의 영향력이 정말 절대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전형에는 아주 아주 높은 허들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아무리 서류가 완벽하고 면접을 잘 봐도 수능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영역 중에서 세 과목 등급 합이 7 이내라는 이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면 최종 합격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서울대 수시의 핵심이자 가장 많은 학생들이 도전하는 길입니다. 바로 두 번째 길, 일반 전형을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정말 열린 전형이에요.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는 물론이고요. 검정고시 출신이나 해외고 졸업생처럼 법적으로 동등한 학력을 인정받는다면 그 누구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배점을 꼭 보셔야 해요. 1단계에서 서류로 2배수를 뽑는 건 비슷한데 2단계가 완전히 다릅니다. 1단계 성적 100점에 면접이랑 구술고사가 무려 100점, 그러니까 1대1 비중이 똑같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2단계 면접에서 모든 게 뒤집힐 수 있다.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일반 전형의 가장 결정적인 매력이죠. 일부 예체능 계열을 빼면 대부분의 학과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나의 학생부가 가진 깊이, 그리고 면접에서 보여주는 논리적인 사고력만으로 정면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길입니다. 사회적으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길, 바로 기회균형 전형입니다. 이 전형은 아무나 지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농어촌이나 저소득층, 국가 보훈 대상자처럼 명확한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조건에 해당한다는 걸 증명하는 공식 서류를 준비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가 방식은 지역균형 전형이랑 아주 비슷해요. 1단계에서 서류로 2배수를 먼저 선발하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역시 서류의 비중이 꽤 높죠.
좋은 소식은 일반 전형처럼 수능 최저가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 전형은 자격증명 서류를 빠짐없이 정확하게 내는 것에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없으면 평가 자체가 불가능하니까요.
자, 지금까지 세 가지 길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어떤 길을 선택하던 모든 지원자가 공통으로 지켜야 하는 아주 중요한 규칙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실수하면 그동안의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집중해 주세요.
이 부분에서 매년 안타까운 실수가 꼭 나옵니다. 정말 중요해요. 첫째, 서울대학교 수시 안에서는 딱 하나의 전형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역균형이랑 일반 전형 둘 다 넣는 거 절대 안 됩니다. 둘째, 여러 대학 수시에 합격했더라도 최종 등록은 무조건 한 군데만 해야 합니다. 이걸 어기면 모든 합격이 취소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기본적인 규칙들도 꼭 기억하세요. 수시에 합격하면 그걸로 입시는 끝, 정시 지원은 못합니다. 서류를 속이거나 위조하는 건 당연히 합격 취소 사유고요. 또 오라고 한 면접에 안 가면 그냥 자동으로 불합격 처리됩니다. 이런 거 합격한 뒤에라도 발견되면 입학이 취소될 수 있으니 꼭 명심하셔야 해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수시라는 지도를 구석구석 살펴봤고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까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만의 합격 루트를 설계할 시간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 나한테 어떤 무기가 있는지를 냉정하게 판단하는 거죠. 내가 우리 학교에서 손에 꼽히는 최상위권이고 수능 최저도 맞출 자신이 있는지, 아니면 나만의 특별한 경험과 잠재력을 면접에서 제대로 터트릴 수 있는지, 이걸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학교장 추천이라는 안정적인 티켓을 노릴 것인가, 더 넓은 가능성이 열린 일반 전형의 문을 두드릴 것인가, 혹은 나만이 가진 특별한 자격을 활용할 것인가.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최적의 합격 전략을 꼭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